기업에서 비용을 말할 때 자주 나오는 두 가지 용어가 바로 물류비와 원가입니다. 비슷하게 들릴 수 있지만 이 둘은 적용 범위와 목적이 전혀 다릅니다. 먼저 원가는 제품을 생산하는 데 들어간 직접적인 비용입니다. 예를 들어 공장에서 컵라면을 만든다면 면과 스프 재료값, 포장재, 그리고 기계를 돌리는 전기세나 인건비가 원가에 포함되죠. 이건 제품 하나를 만들기 위해 실제 들어간 제조 중심의 비용이에요. 반면 물류비는 제품을 만들고 나서 창고에 보관하고 트럭에 실어 고객에게 전달할 때까지 드는 비용을 말합니다. 운송비, 포장비, 창고 비용, 하역비 등이 여기에 포함되죠. 즉, 생산 이후에 유통과 전달 과정에 드는 비용이 바로 물류비입니다. 공통점은 둘 다 기업의 중요한 비용 항목이라는 것이지만 차이점은 원가는 제조, 물류비는 유통과 배송에 초점이 있다는 점입니다. 요약하자면 원가는 어떻게 만들었는가의 비용, 물류비는 어떻게 전달했는가의 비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면 제품 가격 결정이나 수익성 분석에서 어디에 돈이 많이 쓰였는지 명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